현태 씨 없어서 분위기 완전 썰렁했어요.
미안해요.
회사 일인데 어쩔 수 없죠 뭐.
수경 씨,
응?
프랑스는 나 혼자 갔다 올게요.
현태 씨.
몸도 약한데 아기는 여기서 낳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렇다고 떨어져 지내요? 그럼 현태 씨도 가지 말아요. 아, 어떻게 떨어져 지낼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? 현태 씨 없이 나 혼자 아이 낳으라는 거예요?
아기 낳을 때 잠깐 나올게요.
말도 안 돼. 엄마, 현태 씨가 혼자 프랑스 가겠대요. 떨어져 지낸다는 게 말이 돼요?
홀몸 아닌 수경이 생각해서 그러겠지.
절 두고 혼자 가겠다고 생각한 현태 씨한테 서운해요. 엄마가 설득 좀 해주세요.